레너드인데, 레너드님 사십 넘은 아저씨도 스타 잘할 수 있나요? 예, 잘할 수 있습니다. 사십이 넘든 오십이 넘든 칠십이 되든 백 세가 되든, 네, 스타는 나이 제한이 없어요. 충분히 잘할 수 있어요. 수고하셨습니다. 그냥 기본만 하면은, 네, 기본만 할 줄 알면은 그냥 쉽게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기본만, 손만, 손이 느려도 상관없으니까 손은 빠르면 좋긴 한데 저도 손, 손이 굉장히 느리거든요. 손이 빠르면 좋지만은 느려도 충분히 할 수 있어요. 아저씨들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저도 아저씨라고 볼 수 있는데, 어, 그래요. 일단 그러면 강자식으로 하나, 살짝 하나 보여드릴게요. 그러면은. <clears throat> 어, 보통 이제 스타를 하실 때 종족이 가장 중요하잖아요. 종족을 고를 때는 자기가 좋아하는 종족을 선택하시는 게 좋습니다. 저희 형 같은 건 이제 테란을 좋아하거든요. 저희 형은 이제 서른넷인가 서른셋인데 테란을 좋아해서 테란만 해요. 근데 이제 테란만 하다가 이제 빨무하면서는 이제 기본을 다듬기 위해서 플토를 하거든요. 왜냐면 초보가 할 때는 플토가 좀 좋아요. 예. 초보분들이 하실 때는 플토를 하는 거를 추천합니다. 제가 그럼 플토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좀 천천히, 예, 원래도 뭐 천천히 하겠지만은 천천히. 그리고 일단 팁이 있어요. 방에 들어가실 때는 전적을 일단 보세요. 홈팀하고 우리 팀하고 전적이 어떻게 차이가 나는지. 우리 팀에 막 일 승 막 백칠십 회 이렇게 있는, 있으면은 그 게임은 임요환 선수가 오든 마지훈 선수가 오든 뭐 마지훈? Oh my god. 아무튼 그런 선수들이 와도 결론 지는 게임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전적을 일단 필수적으로 잘 봐, 보셔야 돼요. 일단 풀토로 시작하시는 게 좋습니다. 풀토로. 어. 정말 자신 있으면은 테란으로 하시는 것도 좋긴 좋은데 자기가 좋아하는 걸로 시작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근데 가능하면은 일단 풀토로, 일단 풀토로 먼저 마스터 하신 다음에 자기가 좋아하는 캐릭터 하시면 됩니다. 자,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은, 어, 간단해요. 네, 어렵지 않습니다. 컨트롤 막 그렇게 필요도 없어요. 네. 자, 보시면 저는, 저 같은 경우는 일단은 이제 넥서스, 넥서스를 이제 오 번으로 단축키를 합니다. 네, 넥서스 오 번으로. 일꾼을 계속 뽑아요. 인구수 팔 대 그때 pylon 지어요. 인구수 팔 대, 거, 거의 보통 칠 점 오 pylon 하시는데 저는 인구수 팔 대. 자, 이번에 나오는 probe로 pylon 지으면 돼요. 옆에다가, 바로 옆에다가. 일단 우리 팀은 풀토 저그 테란, 아, 풀, 투 풀토 원저그죠. 자, 이번에 나오는 걸로 바로 pylon 짓고 다시 미네랄을 캡니다. 이게 첫 번째 포인트예요. 예, 이렇게 해야 타이밍이 맞습니다. 초반에는 사 게이트, 사 게이트를 가는 게 좋아요. 예, 이렇게. 자, 이번에 나오는 인구수 십 대, 이, 아, 이번에 나오는 probe로 이제 넥서스, 아, 게이트를 두 개를 짓습니다.
자, 일꾼 계속 찍고 여기로 와서 게이트 두 개를 지어요. 게이트 두 개를 짓습니다. 그리고 바로 pylon 하나 또 지어요. 밑에다가 두 칸 띄워놓고 여기다 지어요. 그리고 정찰 갑니다. 솔직히 정찰 안 가도 돼요. 좀만 있다가. 이거 다음에 이거 두 개 짓고 pylon 짓고 돈 캔 다음에 그 다음에 게이트 두 개 짓고 나서 정찰 가도 늦진 않거든요. 자, 여기서 이제 일꾼 빼고 똑같이 게이트 두 개를 지어요. 그리고 정찰 가는 거예요. 자, 여기서는 이제 일 번 정찰 가는 거 보고 앞마당, 앞마당에다가 이제 랠리 포인트를 찍어 놓고 zealot을 두 마리를 뽑아요. 그럼 딱 됩니다. 일꾼도 뽑고 여기서 돈 남으면은 pylon 하나 더 지어요. pylon. 단축키 쓰는 방법도 나오니, 나와 있으니까 유튜브에 그것도 보시면 도움 돼요. 일단 일꾼은 멈추면 안 돼요. 일꾼은 계속 뽑으시고 zealot도 틈만 나면 계속 뽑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초반에는 상대가 일단 테란하고 플토랑 적으니까. sunken 러시? 저건 무리수예요. 저거 sunken 러시 실패할 것 같은데. 자, 이렇게 흔들어주고 이렇게 죽인 다음에, 아유, 아깝다. 테란, 테란한테 일단은 zealot 두 마리 보낸 다음에 약간 초보라면은 포지를 올려놓은 것도 나쁘지 않아요. 포지. 어, 포지 짓고 pylon 하나 짓고. 포지를 짓는 이유는, 자, 포지를 짓는 이유는 혹시나 빈집이 들어올 수도 있고 컨트롤이 힘들 때가 많아요. 초보분들 같은 경우는 이 zealot 두 마리로도 본진을 막기 힘들 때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포지를 짓고 포토를 본진에 짓는 게 좋습니다. pylon 하나 더 지어요. 자, 포토를 여기다 두 개 지을 거예요. 두 개를. 자, 일단 뺍니다. 말이 많죠? 빼요. 이런 거 가는 것도 잘 봐야 됩니다. 포토를 두 개를 지어요. 그래서 나 이제 입구 쪽에다가도 pylon 하나 지어요. 망했죠, 이거. 안, 안 통할 거라고 얘기했죠? 예. 저건 타이밍 늦었어요, 저거는. 자, pylon 짓고 여기다가도 이제 포토를 짓고 할 거예요. 그 전에 테크를, 어, 테크를 타줘야 되는데, 이제, 어, 이쯤 되면은 이제 견제를 가야 되는데, dragoon 뽑는 거 짓고 코어 지으신 다음에 가스를 세 개를 지어요. 일꾼 또 뽑고, 일꾼은 계속 뽑아야 돼. 멈추면 안 됩니다. 자, 이러면서, 네, 이렇게 한번 가고, 본진에다가는 이제 포토를 좀 지어놔요. 예. 방어를 할 수 있게끔. 이런 식으로 입막을 좀 해주는 거죠. 이런 심시티를 좀 보셔야 됩니다. 이런 심시티 좀 보셔야 되고.
자, 이러면서 일꾼을 가스를 캐게 만들고 나오죠. <clears throat> 여기서 이제 견제 갈 거니까 바로 파는 거 올려주시고 pylon 하나 짓고 zealot 빼고, 어, zealot 빼야 돼요. 여기다가 이제 셔틀 뽑는 거 지어주신 다음에 밑에다가, 예, 여유 있으니까 밑에다가 pylon 하나 지어요. 왜 짓냐? 견제할 수 있으니까. 거의 보통 빠르면은 육 분대, 그리고 보통 평균적으로 칠, 팔 분대쯤에 오기 때문에 견제를 신경을 써야 됩니다. zealot은 이제 좀 안 뽑아도 돼요. 자, 이거 바로 하는 거 다 지어지면은 바로 저거 Dark Templar 뽑는 거 건물을 지어줍니다. 이렇게 지어요. 나왔는데? 뚫렸는데 여기? 이렇게 포토를 지어주고 여기도 pylon 짓고 그냥 zealot 손해인데 이거. 어, 이렇게 빼요 빼요. 이렇게 하고 뺍니다. 자, 여기서 이제 두 개를 지어요. 이거 리버 뽑는 거랑 옵저버 뽑는 거 두 개를 짓고 pylon 하나 더 짓고 셔틀 뽑고 스톰 업그레이드 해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파템을 뽑습니다. 일꾼을 계속 뽑아요. 뭔가 지금 우리 팀이 약간 뭔가 센터를 잘 못, 못 잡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적으로 잘 못 크고 있는 것 같고 초보인 것 같아요. 자, 여기다가도 이제 짓고 이분 테크 안 타고 있죠? 일곱 시님 견제 내가 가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자, 일단 견제 내가 간다 생각하고 견제 내가 가야 될 것 같아요. 셔틀 계속 뽑고 바로 파고 공업하고 zealot 뽑고 여기다 포토. 저거 뭐지 도대체? 일꾼 계속 뽑고. 자, pylon 인구수가 부족할 것 같으니까 두 개 지어요. 그리고 여기다가도 다시 아까 포토도 지어내요. 이쪽도 포토 짓고 여기 다시 포토 지으러 갑시다.
게이트 좀 늘리고 셔틀 또 뽑고. 이제 아마 업글 됐, 이제 업글 됐고 에너지 만땅이죠. 이럴 때 견제 가요. 출발합니다. 얘는 좀만 이따 가고. 자, 이, 이제는 약간 게이트를 늘리면서 견제를 가줘야 돼요. 견제 가고 있죠, 지금. 업글 되면 출발합니다. 업글 되면은. 어, 업글 안 했네? 헐. 속업 업글을 해놔야 돼요. 속업 업, 업글을. 이거 큰일 났다, 이거. 내가 속업 업글을 안 했네. 아이고. 속업 업글은 필수예요. 필수. 일단 그냥 가봅시다. 먹힐 것 같으니까. 자, 이렇게 바로 스톰 날려주면은 all kill, 일 시 all kill. 여기서 계속 뽑아줍니다. 셔틀도 뽑고. 좋아요. 게이트도 계속 늘리고. 이쪽도 가야 되는데 이쪽은 왠지 방어를 잘 해놨을 것 같아요. 맞죠? 방어 잘 해놨죠? 자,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커세어랑 같이 가는 게 좋습니다. 커세어랑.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한 스타포, 스타게이트를 한 두 개 짓고, 거긴 뭐 알아서 막을 거고. 호잇! 그래, 랠리 포인트를 항상 입구 쪽에다가 해놓으셔야 바로바로 갈 수 있어요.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질럿도 계속 뽑아주고. 넥 하나 더 지어줄까요? 아, 넥 못 짓겠다. 업글 된 거 같죠? 아직 됐나? 업글 되죠? 좀 있으면은. 업글 되면 바로 출발해요. 업글 됐죠? 바로 출발. 업글 되면 바로 출발해요. 빠르게. 스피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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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피드. 일로 피하죠? 여기로, 여기로 한 방. 오케이, 좋아요. 그리고 바로 아홉 시도 가야 되는데 아홉 시는 나오면 갑시다. 그러면서 바로 다섯 시도 갑니다. 다섯 시. 다섯 시도 견제 가요. 견제 가면 거의 끝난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됐어요. 자, 여기서 이제 물량 계속 뽑아주고, 지금 pylon 없죠? pylon 지어줘야 돼. Pylon. Pylon 지어주고, 이 정도만 지어줍시다. 돈이 많이 남으면 안, 남았죠 지금? 돈이 웬만하면 남는 게 안 좋아요. 돈이 웬만하면 안 남는 게 좋습니다. 돈 남을 땐 바로바로 게이트 올려줘요. 이런 거 대충 지어주고 한 번 더 갑시다. 가서 한 번 더 갑시다. 아, 제발 에너지 오만. 아, 아깝다. 한 번 더 가요. 견제는 계속 갑니다. 오케이. 그리고 얘랑 같이 가고, 여기서 그냥 zealot만 계속 뽑아주셔도 돼요. 여기서는 zealot만 계속 뽑아주면서 업글은 계속 해주세요. 업글 해주고 이것도 Dark Templar 업글 해주고. 자, 이제 갑시다. 이렇게 감싸갖고 내리면서 바로 nice! All kill. 이렇게 갑니다. 셔틀 한 개 어딨지? 이럴 때 zealot 그냥 보내도 돼요. 예, zealot 그냥 보내주세요. 여기서 zealot만 계속 뽑아줘도 됩니다. 이러면서 게이트를 늘려주고 일꾼도 좀만 뽑아, 더 뽑아주고 게이트는 계속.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견제 바로 나이스 쭈르 나이스 구 all kill. 이러면은 우리 팀이 그냥 쳐주면서 나는 견제를 가는 거죠. 이렇게 견제만 가면 돼요. 어차피 나머지는 우리 팀 다 알아서 해줍니다. 예. 이러면서 나는 계속 게이트 늘려주고 pylon 짓고 게이트 짓고 pylon 짓고 게이트 짓고 견제 계속 가주면서 여기서 한번 살짝 빼주고 이렇게 다 보내버려요. 여기서 셔틀 계속 뽑아줘요. 셔틀도 부족하니까 이걸로 해주고 zealot 다 보내버려요. 어차피 뽑으면 뽑을수록 계속 나오는 거, 나오는 게 zealot이니까 혹시 모르니까 방어를 좀 합시다. 예. 방어를 좀 더 철저하게, 돈이 많이 남고 하니까 혹시나 드랍이나 견제 같은 게 오면은 타격이 굉장히 커요. 그렇기 때문에 이럴 때는 어차피 돈도 남고 하니까 이제 여기서 포토를 좀 지어줍니다. 본진 포토 이빠이 됐죠? 여기에 부셔주고. 아까 command 날라갔었는데 저거 날라, 어 저거 나갔다. 오케이. 이럴 때는 사 번. 사 번이 우리 팀 본진이거든요. 거기다 이렇게 빼놔요. 바로 갑니다. 리버. 리버 필요 없습니다. 리버 저거 그냥 끝나요. 왜냐? 요것이 있으니까. 요것이 뭐냐? 어, 스톰, 네, 스톰이 있어요. Stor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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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rm. 약간 이렇게 하면 멋있게 죽이고 피해도 없고 굉장히 좋죠. 이렇게 하면은 대충 막았죠. 피해는 좀 컸지만은 잘 막았습니다. 이러면서 그 이쪽에는 zealot을 빼놔요. 왜냐? 혹시나 테란이 몰래 크고 있을 수도 있으니까 테란 크는 거를 막기 위해서 갑니다. 피해 좀 크긴 했지만은 괜찮아요. 업글은 계속. 플토는 업글이 필수예요. 갑시다. 마지막 일, 이, 삼, 사.
헛! 오케이. 지지! 수고하셨습니다. 이렇게 초보분들이 이렇게만 해주셔도 그렇게 생각보다 어렵지 않, 않아요. 이거는 어려운 게 아니라서 조금만, 조금만 연습하셔도 이 정도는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